이렇게 심플하게 입고 동네 구경 갈 거예요. 커피도 한 잔 마시고 필요한 것도 좀 사고. 다 먹었다. 브런치 가게에서 맛있어가지고 다른 메뉴도 포장해서 갑니다. 선물, 커피 선물. 좋아하겠죠? 에그 좋아하니까. 예쁘게 포장도 있고. 에그, 소금빵, 선물.
옳지.
짜라란. 멜로디. 아, 있고. 웃겨? 왜 웃기지?
먹으면 되나요?
먹어봐, 비벼봐라.
비벼?
비벼? 섞어, 섞어, 믹스, 믹스.
고기 먹을래? 어? 야, 비빔 먹어봐. 들고 뜯는 걸 추천한다.
자기 새우도 먹어라.
여기 날을 써서 잘라야지. 줘봐. 됐어? 이해가 갔어? 개 어렵, 더럽게 하다.
이해가 간 걸로 해.
자기, 여기, 여기, 여기.
다 뜯었어, 자기.
전혀 다 뜯은 것 같지 않은데?
다 뜯었다고. 나 못 믿고 친, <laughs> 칠까봐 피하는 거 봐.
응.
짜식.
이거 고기 먹어라, 이거.
내 잘라줘.
그니까 처음부터 <laughs> 내가 잘라준다니까 왜, 왜 고집을 부려?
응?
이해를 못하겠네.
뼈를 뜯어냈다. 이게 중요한 거야.
어.
그걸 해냈다. 알겠습니까? 새우 안 먹네.
여기 새우인데? 맛있어?
응.
왜 영혼이 없어졌어?
배불러. 자, 새우 먹어, 새우. 새우. 맛있구만.
응?
맛있구만.
멜로디.
한 지가 얼마 안 됐나 보다. 잘 안 눌러붙었네.
그래?
응.
마늘 덜어주고 따라 먹고. 맛있게 먹어.
응.
음.
감사합니다.
어, 계란찜이 있었는데 안 찍었구만.
힘들게 찍네.
응. 일 인칭 시점이야, 일 인칭 시점.
바보같이 흔들리는 게.
어, 됐어. 완벽해. 뜨거워 먹고. 어, 같이 먹어보자. 쭉. 쭉 맞지? 맛있어?
응?
맛있어?
응.
고사리나물 엄청 오랜만에 먹어.
도다리? 도다리?
응.
뭔가?
응.
아이, 누가 뭐 해줄 일이 없으니까. 계단은 설날에나 좀 먹지. 근데 설날에 조정에 어디 가?
근데 우리 집도 이제 제사 잘 안 지내서 옛날에 진짜 열심히 지냈는데 이제 좀 못 보다.
음. 음. 예전에 우리 처음 갔을 때는 열심히 내려가서 음식 가고 그랬잖아.
어, 어, 어. 근데 아빠가 예전부터 엄청 특수했거든? 음식도 특수, 뭐 의식주 폭주기에 그 얘기 때부터 점점 줄이더니 막 제사도 합체하고 막 이렇게 하더니 안 하겠다고 선언했어. 근데 엄마한테는 좋은 거잖아. 근데 엄마는 좋은 게 아니야 이래. 그럼 아빠는 재수가 안 한다고 그러는데 내야 돼 이러고.
된장 했는데도 되게, 되게 뜨겁다. 깜짝 놀랐다.
귀여워. 뺑이잖아.
응?
뺑이잖아.
확실히 수영 강사가 적성에 맞는 것 같아. 일하고 운동하고 밥 먹고 뭐 중간중간 일도 중간에 하고 주말에 쉬면서, 진짜 평일을 정신없이 좀 막 일하면서 많이 일 많이 하면서 지내니까 주말 쉬면서 운동하고 밥 먹고 이러는데 뭔가 되게 좀 기분 좋더라고. 기분 좋은 걸 약간 넘어서 약간 행복했어.
그래 보여. 그래 보여. 스트레스 받는 것도 느낌이 달라.
오늘 초급반에서 접영 가르쳤는데 딱 내가 원하는 대로 딱 나온 거야. 다 사람들이. 너무 기분 좋더라고. 회원님들 너무 잘해서 기분 좋습니다. 막
너 얘기가 진전되는 게 아니었어?
응, 끝이었어.
<laughs> 귀여워. 그 다음 얘기 기다리고 있었는데.
어휴. <clears throat> 그래서 좋았다라는 얘기지.
은근히 먹을 게 없어.
원래 그렇지 뭐, 한련씨는.
어. 나 언제나 느끼는 건데.
<laughs> 항상 그렇지.
언제나 느끼는 건데.
푸짐하지만 빈곤한.
어. 은근 먹을 게 없어.
풍요 속 빈곤 항상.
우리 같이 그 뭐야 한식쟁이들은 되게 잘 차려져 있지만 먹는 건 한정적이기 때문에.
아, 오늘 잘 먹었어.
나름 잘 먹었어. 그나마 우리가 먹는 메뉴가 많아서 그래.
응.
싸먹을 거 많을 줄 알고 많이 가져왔는데 없어서 못 먹었어.
내가 말했잖아, 싸먹을 거 없다고. 싸먹을 거 뭐 있어? 말했잖아.
고기 나오니까 다른 사람들은 쌈을 하나씩만 먹는 게 아니라 쌈채소 여러 개씩 해서 먹으니까 계속 리필하는구나. 난 하나만 먹고 음, 좋아 이러고 먹는 거야.
쌈을 여러 개 먹으니까 간다고?
음, 쌈채소 여러 개 겹쳐서 먹으니까 또 리필하고 또 리필하고 그런 거구만. 진정한 채소 러버들이군. 나는 섞이는 거 싫은데.
응.
사람들이 많이 가져가길래 많이 싸먹을 거 많은 줄 알았지. 나처럼 하나씩 먹으면 없는데. 난 고기 러버야. 진짜 짱, 짱.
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. We began to feel the fire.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.